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유단자 도전사활 시간으로 오늘 두 문제씩 네 문제 풀어봅니다. 자, 처음에 준비된 두 문제 모두 흑선으로 백돌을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우상귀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여기 한 몇 군데를 찾아보면, 자, 여기 놓는 게 그럴싸해 보입니다. 자, 백이 이렇게 받는다면은 이때 먹여치는 수가 있죠. 자, 이걸 따내야 될 텐데요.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막더라도 여기가 세 점을 따낼 때 이게 옥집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놔버리면 여기 뒤에 세 점을 버리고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이곳은 흑의 실패 도구이고요. 여기를 두더라도 그냥 이쪽을 몰아버려서 이걸 따게 되면 그냥 요거, 요렇게 두는 건 여기 양단수를 맞으니까 따내더라도 이걸 따내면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죠. 이걸 따내더라도 여기를 찝어버리면 집이 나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실패가 되죠. 자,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것은 이렇게 막고요. 여기를 둘 때 이어서 패를 할 수도 있고 그냥 여기 단수를 쳐서요. 딸 때 따내게 되면 역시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정답은 일단 여기를 먼저 단수를 칩니다. 자, 이렇게 치고 두 점을 버리려고 할 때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 여기서 이렇게 두더라도 이걸 따내는 순간 이쪽과 이쪽이 맞복이죠. 한 점을 따내면 이렇게 단수가 됩니다. 잡히게 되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이걸 따내더라도 여기를 꽉 집어버리면 이렇게 막을 때 세 점을 따내면서 옥집 만들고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 이쪽 단수 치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밑에 문제는요. 자, 이쪽 부분에 급소가 좀 보입니다. 여기 자리가 급소처럼 보이는데 그러면 이걸 바로 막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냥 끊는 수는 이렇게 받아주면 단수 치고요. 딸 때 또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이걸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딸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충이 돼서 들어오질 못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은 이 장면에서 이렇게 늦춰받으면 더 이상 흑의 후속수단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를 두면 이렇게 웅크리면 또 그만입니다. 따라서 일, 이 교환이 악수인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는 바로 그냥 여기를 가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그때 치중 가고 막을 때 두 점으로 키우고 딸 때 먹여치게 되면 아까 봤던 그림이죠. 이렇게 잡히게 되고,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받는다면 그럼 이제 뒤에서 궁돌 줄이면 되죠. 이쪽과 이쪽 막더라도 여기가 급소가 되기 때문에 잡힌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쪽을 먼저 가고 이렇게 받으면 궁돌 줄여서 잡고, 여기를 두면 치중을 가고 먹여치는 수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백돌을 잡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입니다. 상변은 흑선으로 백을 잡아야 되겠고요. 하변은 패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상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단수를 치는 것은 당연히 백이 패를 받기 때문에 실패가 되고요. 자, 그렇다면 어딘가 치중을 가야 되겠는데요. 이쪽이냐 이쪽이냐인데, 이쪽으로 치중 가는 수는 이렇게 받아서, 자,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빠져버리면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니까 여기 집이 나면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상황에서 이렇게 막으면 당연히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패가 되니까 역시 실패가 되죠. 자, 그렇다면 한 곳밖에 없네요. 여기밖에 급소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든다면 이렇게 한 점을 단수를 쳤을 때 여기 자충돼서 둘 수가 없죠. 그럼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이어버리면 이걸 뭐 따버리면 그만이죠. 그래서 여기서 백은 이렇게 둘 수가 없고요. 무조건 일단 막아야 되겠습니다. 그때 이렇게 파오를 하고요. 자, 이 모양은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려고 하는 것은 끊었을 때 이어야 되는데 이쪽이 빅이 돼 있죠. 자, 이 빅이 되면 자동으로 잡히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으로서는 단수를 일을 칠 수밖에 없고요. 자, 흑은 나갑니다. 이렇게 될 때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또 백이 결국 이런 정도로 모는 정도인데요. 결국 이 모양은 이쪽이 역시 빅이 되면서 전체 백이 잡히는 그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순서를 보면요. 치중 가고 놓을 때 파오하고 단수 치면 늘고 막을 때 끊어서 그리고 백은 뒤에서 조이는 정도인데요. 이었을 때 이렇게 해서 이쪽 오른쪽이 빅이 되면서 전체 흑이 잡히는 그림이죠. 전체 백이 잡히는 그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문제는요. 자, 패를 만들기 위해서 단순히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여기를 단수를 치고요. 딸 때 이쪽 뒤로 몰아버리면 알기 쉽게 살았죠. 자, 그래서 이것은 여기를 먼저 올라가고 막을 때 그냥 이렇게 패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어, 단수를 치더라도요. 요거를 따게 됐을 때 자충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죠. 따면 됐다 되면 그만이고요. 자, 이것은 뭐 비교적 간단한 문제였네요. 여기선 패라는 결론을 알고 푼다면 요 수 뭐 금방 찾을 수 있는 문제로 보입니다. 조금 너무 쉬운 걸 넣었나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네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적당히 네 문제 골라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